대표님, 요즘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눈들이 오고 있는데요.
네.
춥고 눈이 온 날 반려견 산책 나가도 될까요?
개가 바라보는 세상.
뭐 사실 뭐 추운 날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일상 살면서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실 얘네들한테도 즐길 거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사실 이제 겨울에는 뭐 영하로 너무 많이 떨어지거나 이제 날씨가 춥다 보니까 뭐 솔직히 뭐 감기 걸릴까 뭐 이제 이런 걱정들을 이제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뭐 일단 우선 말씀드리자면 당연히 산책이 가능하죠.
네.
그리고 산책을 꼭 해야 되는 건 맞고요.
아, 영하로 떨어져도요?
그럼요.
어,
그러니까 우리 사람도 그렇잖아. 뭐 영하 떨어졌다고 다 안 나가요. 사실 뭐 그럴 수는 있지. 뭐 따뜻한 데 있고 싶으시면 그럴 수는 있지만 그래도 산책은 거르는 것보다는 이제 온도 변화에 따라서 얘네들한테도 이렇게 좀 차츰차츰 적용을 시켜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고, 다만 겨울 같거나 아주 추운 겨울이나 또 뭐 반대로 아주 더운 날씨에도 똑같지만 이런 날씨에 산책을 할 때는 좀 짧게 짧게.
음,
그러니까 뭐 산책 시간을 뭐 진짜 5분도 좋고 3분도 좋고 잠깐 나가서 이제 뭐 이렇게 잠깐 환기 정도 시켜준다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으로 잠깐 잠깐 짧은 시간에 산책이 굉장히 도움이 될 거고요. 우리 보통 산책 나가자 그러면 막 그 어디 목적지 잡고 저기 한 바퀴 돌고 와야 돼 이제 이런 거 말고 잠깐 잠깐 뭐 눈이 오는 날에 눈도 보여주고 빙판이 있으면 빙판도 좀 뭐 경험 좀 시켜보고.
네.
다만 이제 어떤 걸 조금 조심해야 되냐면 우리가 이제 아주 눈이 많이 오고 막 이럴 때 보면은 우리 길 가다 보면 그 눈 좀 녹이려고 뭐 염화칼슘 같은 거 좀 많이 뿌리잖아요.
아, 뿌리죠. 차에서. 예.
그게 뭐 어떤 기계, 뭐 차 이런 것도 되게 좋지는 않은데 걔들한테도 이제 이게 계속 축축하게 계속 많이 밟게 되면은 아무래도 트러블이 많이 생길 수도 있고, 그렇죠.
아, 강아지들 반려견 발바닥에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게 좋은 성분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이게 과하게 많이 이제 이렇게 묻다 보면은 아무래도 좋지 않은 상황이 좀 발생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산책을 나가더라도 좀 이렇게 염화칼슘 이렇게 눈에 보일 정도 너무 많다 싶을 때는 좀 장소 좀 옮겨가지고 그런 데서 잠깐 잠깐 이제 산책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뭐 너무 추우면은 산책을 안 해야 되는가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데, 보통 반려견들이 이제 이 겨울이 지나고 나서 이제 봄이 되면 굉장히 문제 행동이 많이 생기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겨울에 이제 날씨가 춥다 보니까 이제 산책을 많이 중단을 하시는 분들이 좀 있어요.
아, 아,
근데 이제 꼭 그러지 마시고, 그러니까 산책은 꼭 뭐 나가서 한 시간을 해야 된다 이제 이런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뭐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좋아요. 그리고 뭐 1분밖에 산책을 못해, 1분도 좋아요. 대신에 뭐 하루에 이제 시간이 짧아진다라는 건 뭐야? 그러니까 나가는 회차를 조금만 더 1분씩 몇 번이라도 잠깐 잠깐 왔다 갔다 하시는 게 개들한테도 굉장히 이제 좋아질 수 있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죠.
그러면은 옷은 따뜻한 뭐 이런 거 겨울옷 입혀야 되나요?
근데 그것도 좀 문제인 게 있어. 이게 어떤 문제냐면, 우리가 막 예전에 한번 얘기한 것 같긴 한데, 이 막, 그쵸.
네네.
털을 또 너무 미용 때문에 이렇게 많이 밀어놓으신 분들이 있잖아.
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좀 그래도 보온을 위해서 이제 옷을 입혀서 나가는 게 이제 맞는 거고, 기존에 뭐 털 밀지 않고 자연적인 털을 가지고 있다면 또 그런 것들도 경험을 하기에 좋으니까, 뭐 굳이 뭐 꼭 옷을 입혀야 좋다, 안 입혀야 된다 보다 그냥 온도에 어느 적절하게 맞출 수 있는 정도의 옷은 뭐 입어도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아, 그러면 신발은요?
그러니까 신발이 이게 참 문제야. 뭐 사람도 신발 신고 다니니까 얘네도 뭐 좀 신발 신기고 또 그렇게 팔잖아, 만들어서.
네네네.
예, 보기는 좀 귀엽고 뭐 이쁘기는 한데 그냥 뭐 저는 동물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냥 자연스럽게 신발보다는, 그쵸? 뭔가 질감도 밟고 다니고 그걸 누리라고 이제 산책을 나가는 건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 신발은 좀 비추하는 편입니다. 음,
그러면은 추운 겨울에 산책은 나가도 되는데, 뭐 너무 평범한 날씨처럼 뭐 길게 어디 가기보단 잠깐 잠깐이라도 하고, 염화칼슘을 조심을 좀 해줘라.
음, 음, 음. 그렇지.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요즘에도 그게 많이 뿌리잖아요.
네네.
제설한다고 많이 뿌리고, 또 뭐 팁으로 조금 더 하자면, 뭐 여름에도 마찬가지잖아. 여름에는 이제 우리 이제 뭐 농사는 아니어도 우리가 공원이나 이런 데 가면은 이제 그 뭐 퇴비라고 하나요? 그런 것들 뿌리잖아.
네네.
그렇지. 그런 거 할 때 얘네들이 이제 또 주워 먹을 수 있는 확률과 이런 것 때문에 관련 사건 사고 많잖아.
아, 어,
이제 그런 거 조금 조심해야지. 농약철, 농약 뿌리고 막 이런 거 할 때, 그럴 때 이제 그런 장소들은 조금 피하고. 그럼 제일 좋은 방법이 뭐야?
어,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산책을 가면 꼭 공원을 가야 된다고 생각하잖아. 언제부터 우리가 개들이 뭐 산에서 살았어? 풀밭에서 살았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산책로는 주차장도 좋고 바로 앞에도 좋고 하니까 산책로로 그럴 때 좀 바꿔가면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아, 주차장 아스팔트 같은 데 이렇게 돌아다녀도 돼요?
아, 그럼요. 오늘은 주차장에서만 산책하기. 재밌잖아. 차 많이 보고, 그 또 냄새도 많이 맡을 거고. 그럼 또 차에 대한 풍부화?
풍부화.
그렇지, 좋잖아요.
아,
그게 뭐 산책로지 뭐 있겠어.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음.